안녕하세요. 30분 상담으로 정확한 솔루션을 제공하는 분양권 청약철회 전문 변호사 법률사무소 정금의 박순배 변호사입니다. 혹시 분양계약 체결 후 취소를 하고 싶은데 마땅한 방법이 없어 밤잠을 설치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고민 걱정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소송 전 내용증명 발송 서비스를 통해 계약 철회는 물론 계약금까지 전액 돌려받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방문판매법상의 분양권 청약철회를 요청하기 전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를 꼭 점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정확히 점검하지 않으면 패소할 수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 방문판매법상의 청약의 유인과 전화 권유 판매에 해당하는지 점검하세요. 두 번째, 방문판매법상의 소비자에 해당하는지 점검하세요. 세 번째, 청약철회 기간은 14일로서 청약철회 기간을 준수하였는지 점검하세요. 그럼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문판매법상의 청약의 유인 그리고 전화 권유 판매. 청약의 유인은 시행규칙 제3조에 규정되어 있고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 사업장 외의 장소에서 권유 등의 방법으로 소비자를 유인하여 함께 사업장으로 이동하는 것. 즉, 지하철역 앞에서 알바생들이 물티슈 등을 주면서 홍보관으로 유인하는 경우를 뜻합니다. 둘, 주된 재화 등의 판매 목적을 숨기고 다른 재화 등의 무료 염가 공급 또는 소득 기회 제공 등의 방법으로 유인하여 소비자가 사업장에 방문하는 것입니다. 즉, 큰 시세 차익을 올릴 수 있다고 유인하는 경우입니다. 셋, 다른 소비자에 비하여 현저하게 유리한 조건으로 재화 등을 판매 공급한다고 권유하여 소비자를 사업장에 방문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즉, 계약하면 1,000만 원의 보상금을 주겠다. 이렇게 다른 소비자에 비해서 현저하게 유리한 조건으로 판매한다고 권유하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전화 권유 판매는 전화를 이용하여 소비자에게 권유를 하거나 전화 회신을 유도하는 방법으로 재화 등을 판매하는 경우입니다. 다음으로 둘째는 방문 판매법상의 소비자에 해당하는지 여부입니다. 소비자란 사업자가 제공하는 재화 등을 소비 생활을 위하여 사용하거나 이용하는 자입니다. 그리고 재화 등을 최종적으로 사용하거나 이용하는 자를 뜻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사업자가 사실상 소비자와 같은 지위에서 다른 소비자와 같은 거래 조건으로 거래하는 경우입니다. 다음으로 셋째는 청약철회는 계약 후 14일 이내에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만 소비자를 위하여 아래와 같은 경우에는 14일의 기산점을 늦추는 방법으로 보호하고 있습니다. 제8조 청약철회 등 제1항 방문 판매 또는 전화 권유 판매, 의 방법으로 재화 등의 구매에 관한 계약을 체결한 소비자는 다음 각 호의 기간 이내에 그 계약에 관한 청약 철회 등을 할 수 있다. 1호 제7조 제2항에 따른 계약서를 받은 날로부터 14일. 다만 그 계약서를 받은 날보다 재화 등이 늦게 공급된 경우에는 재화 등을 공급받거나 공급이 시작된 날로부터 14일. 둘, 다음 각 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방문 판매자 등의 주소를 안 날 또는 알 수 있었던 날로부터 14일. 가목 제7조 제2항에 따른 계약서를 받지 아니한 경우, 나목 방문 판매자 등의 주소 등이 적혀 있지 아니한 계약서를 받는 경우, 다목 방문 판매자 등의 주소 변경 등의 사유로 제1호에 따른 기간 이내에 청약 철회 등을 할 수 없는 경우, 3호 제7조 2항에 따른 계약서에 청약 철회 등에 관한 사항이 적혀 있지 아니한 경우에는 청약 철회 등을 할 수 있음을 안 날 또는 알 수 있었던 날부터 14일. 4호 방문 판매자 등이 청약 철회 등을 방해한 경우에는 그 방해 행위가 종료된 날로부터 14일, 즉 계약한 날이 아니라 계약서를 받은 날, 재화 등을 공급받은 날, 방문 판매자 등의 주소를 안 날, 청약 철회를 할 수 있음을 안 날, 청약 철회의 방해 행위가 종료된 날로부터 14일이기 때문에 분양계약을 체결할 날로부터 14일이 지났다고 하여 포기하지 마시고 꼭 법률 전문가와 상담하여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최근에도 부산 아파트를 분양받았다가 분양계약 철회 내용 증명을 보내어 계약금 전액을 돌려받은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 의뢰인은 처음에는 전혀 알지 못하는 분양 상담사로부터 전화를 받게 되었고 아파트 청약에 관한 권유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때 분양 상담사는 이 사건 부동산이 부산의 불패 브랜드이고 주변에 공원이 있으며 교통 및 상권 중심지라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다른 신규 분양 아파트보다 분양 가격이 저렴하고 8월부터는 전매가 가능하다고 하면서 모델하우스에 방문하도록 유인을 하였습니다. 의뢰인은 2024년 6월 8일 모델하우스에 방문하였습니다. 이때 분양 상담사는 직원이 취소한 물건이 나왔으며 이 물건에 관하여 계약을 체결하면 1,500만원 상당의 지원금까지 받을 수 있으니 5분 안으로 결정하셔야 한다 라는 재촉을 하면서 의뢰인의 계약 체결을 유인하였습니다. 이에 의뢰인은 같은 날 분양계약을 체결하고 발코니 확장 계약금 등을 입금하였습니다. 그러나 의뢰인은 이 사건 분양계약 조건이 문제가 있다고 판단하여 다음 날인 2024년 6월 9일 분양 상담사에게 분양계약에 관하여 청약 철회의 의사표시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분양 상담사는 청약 철회를 거부하고 해지를 하려면 위약금 3천만 원을 배상해야 하거나 추후에 전매를 통하여 해결하는 방법이 있을 뿐이라고 하였습니다. 이에 의뢰인은 저희 정금을 찾아오셔서 청약 철회 내용 증명을 보냈습니다. 위 사례에 대하여 세 가지 점검사항을 하나하나 적용해 보겠습니다. 첫째, 방문 판매법상의 청약의 유인이나 전화 권유 판매에 해당하는지 살펴보면 의뢰인에게 1,500만원의 지원금을 주겠다고 한 것은 청약의 유인에 해당하고 전화를 걸어서 소비자에게 청약을 권유했기 때문에 전화 권유 판매에 해당합니다. 둘째, 의뢰인은 소비생활을 위하여 사용하거나 이용하는 자, 재화를 최종적으로 사용하거나 이용하는 자에 해당합니다. 셋째, 의뢰인은 계약일로부터 4일인 2024년 6월 12일에 계약철회 내용증명을 보내어 청약철회 기간을 준수하였다고 할 것입니다. 의뢰인은 내용증명을 보낸 이후 모델하우스 측에서 해지 및 환급 처리해 주겠다고 서류 지참하여 방문해 달라고 연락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모델하우스에 가서 해지 서류 등을 작성하고 왔으며 한 달 안에 계약금 전액을 환불받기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내용증명으로 계약 취소 및 계약금 전액 환불을 받고 싶으시다면 첫째, 방문 판매법상의 청약의 유인이나 전화 권유 판매에 해당하는지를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방문 판매법상의 소비자에 해당하는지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방문판매법상의 청약철회 기간 14일을 준수하였는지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세 가지를 염두에 두면서 내용증명을 보내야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든든한 법률 파트너 박순배 변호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법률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